밖에 보면 회식하나 보다.
야, 나 짝집인데?
그 짝집으로 갈 거야.
오케이, 나 어그로.
아니, 삼판자로 올 것 같은데?
야, 짝집 아오지, 짝집 아오지.
삼판자로 오고 있다.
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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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공장 나, 나, 나한테, 나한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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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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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나한테 왔다고, 나한테 왔다고, 나한테 왔다고. 어, 뭐야, 아닌데?
나 어그로, 나 어그로.
나한테 안 왔어.
나 어그로야, 나 어그로야, 나 어그로야.
어, 오케이. 오케이. 야, 짝집 해도 두 개고, 나 짝집 잡고 있다. 짝집 오지 마.
오케이, 나 공장 어그로. 공장 안 따라오는데? 어그로 풀렸다? 아니다.
확인. 짝집으로 오고 있어?
어, 어그로 풀렸다. 지금 짤포대 두 칸으로 간다. 짤포대 두 칸.
오케이. 나 그거 조심 좀 해야겠다.
뭘 조심해, 공장장인데. 조심할 게 뭐가 있어.
응, 나한테 왔어?
오케이. 네, 해즈리그 나갑니다.
야, 플래시 없겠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리얼 클랜 소속으로 나갈 거예요.
나 삼판자 잡으러 간다이. 삼판자, 나, 삼판자 간다이. 짝집 삼십 퍼센트?
오케이. 오케이. 아, 그리고, 어, 뭐야. 저 해즈리그 팀원 한 분을 구하고 있거든요.
플래시인 것 같은데? 야, 먼저 간다이.
그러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인원이 부족해서
너 나랑 한다며? 아, 진짜.
해즈리그 팀원 한 명을 지금 구하고 있어요.
버렸네. 야, 판자 커버해줄 거라고 믿고 난 빠진다.
판자 대기하는 척?
오, 오. 오.
<laughs> 제대로 속았네.
야, 짝집 왔어. 공장 왔어, 공장. 야, 공장 손절, 손절, 손절.
나, 나 오그로.
너한테 간 것 같아, 너한테 간 것 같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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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 봐도 플래시야, 지금.
야, 어.
아.
오, 조심. 플래시, 플래시.
오? 호잇? 부엉이 왜? 부엉이 왜? 아니야, 부엉이 아니야. 이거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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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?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어차피 공장장에서 괜찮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투컨 끝. 공장 끝났고, 투컨 끝났고. 어디서 그래? 아홉 시 인격? 플래시?
오케이.
오. 내가 삼판자 잡았어.
인형, 인형 던졌다.
에? 설마 나한테 오겠어? 나한테 왔어?
저 인형, 아니야, 아니야, 형 아니야. 나 계속 어그로.
어? 아니야, 사, 선지자 오러 같은데. 아, 선지자 여기, 아, 여기 인형이 있구나.
어, 선지자 인형이랑 인형 때문에 따라간다. 인형 내가 건드려줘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선지자 그런 것 같은데? 아닌가?
<laughs> 나 공장장 지금 갈등, 갈등하고 있어.
나 일단 해독 돌려, 일단. 야, 어그로 맞아, 어그로 아니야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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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빨리 맞아. 아, 죽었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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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나 죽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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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는 죽었어. 나는 Elbow가 나한테 어그로, Elbow 나한테 어그로 이따가 살 때부터 난 알아봤어.
헤헤?
어, 위아래 관계도 없네, 그냥 Elbow 콘.
뭐라는 경우.
야, 너 어그로냐?
어, 나 어그로야. 짝집 어그로.
어디서 어그로야?
짝집, 짝. 어, 여기 판자가 없는데?
짝집, 짝집에 용병 있다?
판자가 없는데?
어, 반짝 없는데? 내가 선다 했잖아. 내가 선다 했잖아.
근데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!
나 분명 말했어.
용병, 용병 따라갔어, 용병. <laughs> 불쌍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용병, 오케이.
<laughs> 불쌍해.
용병, 오케이.
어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
어, 아니야, 용병 계속 어그로.
아, 저런.
용병 그냥 아래로 그냥 막 쑥쑥 빠져나가는데?
<laughs>
야, 아니야, 근데 공장장 무시 못해. 지금 폐쇄공포증에 그거, 야, 쟤 아들 다 썼는데?
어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쪽으로 오는 거 같지 않니?
아니, 왜 이렇게 터트려, 아까부터.
오케이, 스킬 체크 나 먼저 간다. 아니, 스킬 체크 터지는 거 어떡하라고 나한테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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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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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야. 아, 그걸 내리네? 어?
주술 있으니까 내리지.
뭐 하는디?
야, 주술 없으면 안 내리지.
나 억울해, 나 억울해. 어, 나, 나 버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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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어.
어, 나한테 오그래, 나한테, 나 그래, 나 그래, 나 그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여섯 시에 판자가 왜 없냐?
인형 던졌다, 인형 던졌다, 조심. 텔, 텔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여섯 시에 왜 판자 없는지나 빨리 해명해봐.
야, 이거 좀 부셔줘. 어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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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나 어그로 빠졌어.
센터, 센터.
음.
플래시 이제 슬슬 돈다, 슬슬.
음. 야, 근데 저거 힘들어. 저거 나중에, 이따가 텔로, 텔로 바꿔서 폐쇄공포증 가져오면 힘들어.
극한의 코스! 나 어그로 다시 풀렸고.
어허. 중앙 끝났어, 중앙 끝났어.
오케이, 오케이. 다시 중앙 갔어, 중앙 갔어.
짝집 용병 거 라스트. 용병 거 라스트. 그냥 켜버려, 그냥 켜버려, 그냥 켜버려.
켜버려, 켜버려. 인형, 인형 부셔버려야겠다, 그냥.
야, 선체 낙평 맞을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.
그냥 인형 보이는 대로 다 부셔버려.
아, 그냥 한 대 더 맞고 피자, 이거 그냥. 어, 인형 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음.
플래시? 플래시 써? 어, 뭐야. 플래시 쓰면 개나이스긴 한데. 플래시로 맞으면 진짜 게이드.
공장장한테, 아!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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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Nice, nice, good, good. 인형 없어. 쟤 인형, 인형 하나, 하나, 하나 있을까 말까야, 지금.
일단 말리는 있을 거고.
근데 죽, 죽겠는데?
아, 일단 여섯 시 노리는 중.
에? 뭐야, 플, 플래시 없지 않았나?
여섯 시 못, 못하겠다, 못하겠다, 못하겠다. 여섯 시 못하겠다.
폐성포장 아니야. 딸 수 있어.
저, 야, 이거 내가 볼 때는 이제, 만류에,
텔로 바꾸지 않았을까, 이제?
일단은 세시인격, 세시인격 아닌 것 같거든?
일단 뭐 땄어, 여기. 인형 던진다. 인형 던진다. 근데 인형 던지는 척일 수도 있...
야, 나 문 여기 못 땄어. 여섯 시 문 못 땄어.
<gasps> 인형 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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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.
너희 쪽으로 타면 말해줘. 야, 일단, 일단 나가지 마라. 일단 나가지 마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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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가지 마라. 나 여섯 시 문 안 땄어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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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확인, 안 나가, 안 나가, 안 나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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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, 빠지, 뭘 빼야지. 나 어그로, 어그로.
야, 만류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저거 분신을 맞은겨.
어? 아하. 야, 나 일단 여섯 시 문 따고 있다.
오케이. 어그로, 어그로. 안 맞아.
야, 용, 야, 선체를 살려야 되냐, 말아야 되냐?
살려야지, 뭐해.
용병이 가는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용병 지금 안 가.
야, 인형 던지면 말해주라.
어, 오케이.
선제 살릴 순 있거든? 살릴 순 있거든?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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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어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안 맞아, 안 맞아. 맞았고.
오케이, 오케이. Elbow 버리고 나가면 되겠다.
응? 인형 던진다. 인형 던졌다. 인형 던졌어. 짝집으로 갔어, 짝집.
어, 인형 던져서 확인.
아니다, 짝집 아니다. 글로 갔다.
아니야, 여섯 시로 던졌어, 여섯 시 던졌어, 여섯 시, 여섯 시, 여섯 시, 여섯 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너 잘 몇 프로야?
이거 나 자율 지금 삼십육 명이 오고 있어, 용병이.
야, 선자 죽어. 어, 살아, 선자 살아, 선자 살아.
아, 손자 붕 있었어, 붕 있었어. 이걸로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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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지금 쟤, 쟤 인형한테 쫓기고 있어, 용병.
야, 지금 일단 선자 계속 어그로, 선자 계속 어그로, 선자 계속 어그로.
아, 용병, 용병 이상해. 쟤 지금 인형한테 쫓기고 있어. 어, 인형 썼다, 인형 썼다.
뭐라고?
인형 썼어, 인형 썼어. 용병 죽는 건가?
야, 어디로 돌아, 어디로 돌아갔어?
용병 지금, 아니, 열두 시, 공장 열두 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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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다, 든다, 든다.
야, 일단 나 선자 힐 좀.
오케이, 오케이. 힐해, 힐해.
용병 뭐 하던데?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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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선자 힐 끝.
오케이.
야, 일단 나 인형 부신다. 만료 끝났으니까.
오케이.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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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병, 용병, 용병! 용병이! 아!
내가 볼 때 너는 여기서 살 운명이 아닌 것 같다.
어?
어, 뭐야?
<laughs> 소리 쳤어. 불쌍해.
Elbow 얼굴이 이백삼 초? 좀 공장장 하시는 분 아닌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기도 해. 일단 휘장은 없잖아.
음, 공장장, 공장장 하면 보통 일장이지.